박사가 있어. 옥수수 박사.
어.
서울대학교 그 농과대학 나온 그 옥수수 박사 그 사람 되게 유명한데.
맞아.
아, 내가 더 유명하겠는데 옥수수는.
그 사람이 옥수수 개발해가지고 뭐 아프리카 저런 데 막 이렇게 많이 번식을 시켰잖아.
그 사람은 옥수수를 개발하는 사람이야. 그래. 많이 옥수수를 그 이걸 수확이 많게끔 하기
응, 응, 응.
음, 음,
위해서 그거 하는 김순곤 박사인지 아무튼 서울대 농대 아유 옥수수 너 위인전기를 안 읽었구나.
그런 것도 있었어? 우리는 또 그거 있다.
위인전 읽어봐.
이걸 옥수수가 이렇게 작은 거 있어. 무슨 1대 강해, 2대 강해 한단 말이야. 그건 알지.
슈퍼 옥수수.
1대, 2대, 3대는 알지.
쬐끄만 거?
아니, 1대 강해는 원종자고 2대 강해는 그 강래하고 이 강래 한 번 심어서 난
아, 교배종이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좋은 강해로 이거 종자다 하고 받은 거 2대.
음, 종자를 개량하는 거구나. 아,
거기서 또 다시 뽑아낸 건 3대. 그러니까 1대를 예를 들어서 1kg에 강해 1대 무슨 한 100kg 나왔다 하자.
슈퍼 옥수수.
1kg 심어서 2대 심으면 50kg 나와.
음, 음,
절반밖에 안 나와.
음,
3대 심으면 30%밖에 안 나와.
아, 아,
씨가
응. 그러니까 그만큼 점점 태야 된다는 소리지.
씨가. 수확이 작아져.
응. 그래 우리가 원액 뭐 그러니까 좋은 거 종자 그래서 하는 소리야.
음, 음.
응. 그러니까 그게 농사짓는 자체가 벌써 달라.
우리는 그냥 옥수수 있으면 그냥 심고 그냥 하고 그러지. 그게 일대가 있는지, 무슨 유전자 조작을 하는 건지.
우리도 씨를 갖고 왔어. 우리
어. 하는데 잘강해는 사실은 사람들이 크게 관심이 없어.
음, 어,
매강해 이거 매강래를 한단 말이야. 매강래가 왜 수확이 많이 나오니까 찰강래는 수확이 없어.
아,
매강래는 수확이 많이 나니까 매강래 종자를 찰강래는 혹간 심어.
양이네. 질이 아니고.
어, 양이지.
맞아.
이건 주식이니까.
음.
찰강냉이가 맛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
쫀득쫀득한 게.
질이고 북한은 양이네.
우리는 이게 주식이니까. 그러니까 옥수수가 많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옥수수 쌀이라고 하는 거잖아. 주식처럼.
옥수수 살이 또 어떻게 생긴 줄 알아?
이거 가루로 돼가지고
음,
아, 옥수수 살은 우리 집에 있어. 한국에는 옥수수 살이니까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
옥수수 쌀이라고 중국 사람들이 한번 갖고 와서 나는 본 적이 있는데 껍데기를 벗겨서 밥해
쌀을 만들어 이걸로?
언니, 이거야.
먹는 옥수수. 옥수수 쌀은 달라지.
내가
그지?
응.
봐봐.
이렇게 해봐.
되게 웃기지.
이거 내가 이따금씩 집 생각나고 고향 생각나고 할 때는 애들 한 주일에 한 번씩 강냉이 밥 해먹이잖아.
음. 옥수수 쌀.
언니.
네.
이게 이 강냉이를 이렇게 쌀래. 쌀래면 그 밑에 가루 나오잖아.
음,
가루 나고 재 나오면 키질해. 킬로 이렇게 다 까버리면 요 맨
음,
아.
쌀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밑에 건 뭐야? 쌀이지?
이게 찰강냉이야.
음.
음.
그래서 이제 감자랑 생겨서 감주밥 할 때 이 강냉이 쌀 감지다 넣어서 밥에 먹는단 말이야. 그렇게 하는데 한국에는 강냉이 밥이라 하니까나 두글두글한 거 둥둥둥둥한 걸 강냉이
음.
우리
굴러다니는 거.
밥이라.
그대로 놓지 뭐.
이거 알을 하나를 그냥 넣지.
알 하나를 다 넣는 거지.
응, 우리는 이게 주식이란 말이야.
아니, 근데 이거 껍데기 벗겨갖고 넣는 거 있어.
응, 이게 제 껍데기 싹 벗겨진 거야. 북한도 껍데기를 다 이렇게 뭔가 막 갈면 쌀채 또 있어.
끼질해서. 음.
구멍이 숭숭숭한 쌀채를 이거 쳐. 그럼 왜 이게 건져? 여기서
음,
음.
껍데기를 이제 다 받쳐. 밑에 이제 그 망가루하고 껍데기 막 난 거. 그걸 망가루라 그래.
음.
우리 망가루죽, 망가루죽 북한에서 먹을 게 없어. 망가루 그게 싸단 말이야.
껍데기, 껍데기.
껍데기 그 가루고 막 혼탕된 거. 정말 돼지먹이지.
근데 우리는 옥수수 요 안에 눈이 있잖아.
응.
옥수수 눈 그거 되게 저기하게 생각하잖아.
거기에 영양가가 많이 들었다고 그러더라.
귀하게. 영양가가 많다고.
한국에?
어,
음. 한국에도 우리 옥수수 눈이 있잖아. 여기 옥수수 보면 이렇게 요만 조그만 거 있잖아.
응. 우리 강냉이 눈이라 그래. 옥수수 눈 같지.
옥수수 눈.
응.
그게 영양가가 많아서 그거 좋은 거라고 막 그러잖아.
야, 야, 그 옥수수 눈 소리 하니까 이제 봐. 우리 이제 이 여기를 하면 이제 강냉이 쌀 씻어. 이거는 눈이 하나도 없어. 싹 뽑아낸 거야.
그래, 없는 거지.
그렇지. 다
이렇게 쌀 낸 거 깔끔하겠지. 북한의 눈 쌀 깔끔한데 쌀에는 옥수수 그 눈이 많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 이제 막 해가지고 눈 말리운단 말이야. 눈만 딸로.
그래. 그
눈만 딸로 말려서 기름 좀 잘 사는 사람은 거기 갖고 와 기름 짜와.
기름,
그 강냉이 눈이 구수해.
근데 옥수수 씨는 기름이 비싼 거야.
어, 우리는 옥수수로 싼 강냉이 기름이 제일 싸고 제일 못 사는 사람 먹는 거야. 그리고 그 옥수수 눈을 먹을 게 없어서 그걸 이제 감에다 닦아.
그거 귀한 건데.
막 닦아요. 닦아서 솥에다 다 우린
가메가 뭐야?
솥에다 볶는 거 뭐야?
바꿔 말할까네. 솥에다 볶는데 가마에다 막 볶아가지고 그걸 이제 먹을 게 없어서 이제 김멜라 갈 때는 이제 주머니에다 입고 가서 배가 고프면 물이 많이 당긴단 말이야.
아, 바까마, 바까마. 아,
그러니까 이제 씹어 먹고 배고프면 그거 먹고 우리 아들도 그거 그렇게 하고 나무 하려 다니고 이랬어.
여기는 옥수수 솥에 막 볶아서 물 끓여 먹잖아.
음. 우리는 물 끓여 먹는 건데.
음, 아.
옥수수 차.
튀밥튀 먹고.
그리고 그 강냉이 눈을
뻥튀기 튀겨 북한도 옥수수를 뻥튀기 튀겨 먹나?
강냉이 튀겨 먹지. 근데 야, 제일 흔하기 흔한 게 강냉이 튀겨 기계야.
아, 튀겨 먹나? 아, 그래?
근데 여기서처럼 저렇게 기계를 하면 뻥 소리 나고 한 번 쓰던지 북한에는 사람이 기계를 돌려 몇 분씩 이제 압이 올라갈 때 아,
응. 옛날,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그거 했잖아,
응,
옛날에 그랬잖아, 우리.
시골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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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 집에도 있었어. 나 북한에. 그게 이제 이렇게 돌려요.
아,
그렇게 해서 강냉이 뻥 튀기는데 잘 사는 사람들이 정말 군입지랑 저녁에 이제 불이랑 가고 정전해가 이렇게 먹지.
군것질 하는 거.
못 사는 사람은 강냉이 튀개를 튀우면은 완전 해프단 말이야, 언니야.
맞지?
한 방에 한 대씩 들어가는데 한 대 들어가면 한 킬로 300, 400대.
아,
한 킬로 3, 400 두 방씩 튀고 나면 이틀 먹을 양을 다 없애.
그게 식사인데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거를 그냥 군것질로 없애는 거는 조금, 음,
응. 안 돼. 어, 그러니까 너무하고 그다음에는 여기서처럼 이렇게 둥그란 튀개 있지.
응, 응.
어, 뻥튀기.
뻥튀기 둥그란 거 얇은 거 이렇게 둥그랗게 생긴 거 이렇게 몇 개씩 겹쳐서 파는 거.
음, 어,
그거는 여기서 저거 뭘로 튀운 게요?
저거는 옛날에 쌀이 가짜 쌀이라고 만들었대. 인공 쌀이 있었다면서 진짜 쌀이 아니고 예, 우리나라도 왜 그런 때가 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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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가짜 쌀 같이 혼분식 할 때 뭐 하여튼 가짜 쌀이었대. 인공 쌀을 만들어서 그게 많아서 그거를 뻥튀기를 튀기다 보니까 뻥튀기가 된 거고 진짜 쌀로는 저거를 원래는 안 튀겼었다던데.
응, 응. 야, 또 그런 바꾸나.
우리 남편이 그러던데 가짜 쌀이 있었대. 인공으로 만든 쌀 그걸로 뻥튀기를 튀겼었대.
음,
저 그거 어느 기계에다가 쌀을 넣으니까 이렇게 뽕뽕 튀어나오던데.
야, 우리 집에도
음.
어, 어,
저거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 장사하느라고 있었단 말이야. 장사하느라고 있었는데 언니 나는 저거 어떻게 했었는가? 우리는 옥수수 국수로 튀어.
음,
강냉이 국수 있잖아. 옥수수 국수 누른 거 기계다가 눌러서 이제 어 이거 제분해서 한국에도 옥수수 국수 있잖아.
옥수수 국수가 뭐야?
강냉이 국수.
옥수수 가루 전분 있잖아요. 옥수수 전분.
응, 전분.
네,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면이 있어요. 그걸로 한다는 거예요.
몰라.
아, 야, 내 왜, 야, 너는 데쳐서 감에다 끓여서 먹는 거야, 이거.
엄마 게로.
아니야, 파스타 아니야. 엄마 이거 계속 데쳐 먹는 거야.
엄마 게 옥수수 국수 맞아?
옥수수 국수라는데 엄마 데쳐 먹는 거야.
음, 어,
파스타는 얘보다 덜 굵지.
더 굽지.
굵지.
굵고 매끈매끈하고.
음.
이거 옥수수 국수인데, 언니야. 이걸 우리는 어떻게 먹는가 하면 이거 이제 땅땅 말려와. 말려서 부서뜨려.
아, 아,
콩콩콩콩.
음,
응.
분,
그래서 나이타 떨 국수로 만들어. 나이타 떨 국수랑이 나이타 떨만하게 자른 나이타 떨 알죠? 옛날에 나이타 옛날에 가스 나이타 생기기 전에 돌려놓은 거.
음, 음.
돌려는 거야.
응. 요만하게 생겨.
엄청 작잖아. 그거 쬐끈하잖아.
응. 그거 막 가루내.
얘를 바짝 말린 다음에.
가루내서 응. 이거 가루내. 가루내는데 기계가 있어. 기계인데는 수공으로 사람들이 이제 공무나 그런 데 갖고가 만들어서 공무직장이랑 공무 그런 데 가서 그래 만들면 동그랗게 약간 엄폭 펴지는데 밑에다 장작으로 불 때 들였다.
맛있다.
네, 언니.
그러면 얘가 뻥튀기처럼 터져?
안 터져. 장작으로 불을 들였다는 거 뚜껑이 이렇게 딱 닫게 됐어. 그러니까 거기다 해갖고 요걸 숟가락 이런 숟가락에다 한 반 숟가락이요. 그 가루낸 거.
음.
음,
그래 쫙 미야. 갖고 뚜껑 딱 닫고 딱 눌러.
뭐 죽는 거?
아,
그렇게 해서 아궁이다 불 또 그 샘새기를 해.
어느 만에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0개 해. 50개 해.
뻥튀기 만드는 거야. 그래갖고
어. 그게 달았으니까 안 하겠어. 그 다음에 이제 옷이
네.
압력에 탁 되는 거구나.
하면 이거 손잡이를 팡 태.
네.
손잡이 내가 딱 열어.
아,
그러면 펑 하고 이만한 게 퉁 나온다 말이야.
어,
수공업도 힘들다는 정도 그거 하자면
아. 그러니까 그게 압력에 해갖고 그러니까
어.
음.
뻥튀기를 만드는구나, 뭐로.
근데 사람이 너무 힘들어. 나 그렇게 해서 그걸 몇 개씩 팔아서 먹어도 못 보고 장마당
그래 힘들겠다고 그거.
음.
가지고 나가.
아, 팔아.
팔아. 응, 근데 여기는 쑥 나니까 기계 제절로 들어가 펑!
음.
어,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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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펑 하더라. 너무 신기했어, 난 그게.
나 정말 신기했어 그거. 이야, 그리고
근데 요즘이니까 그렇지 옛날엔 그러지 않았어. 그지?
어.
그랬겠지.
옛날에도 저렇게 하기는 했지만 저런 식으로 튀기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예, 그랬겠지.
저 깡냉이 펑퍼이.
음.
우린 그 깡냉이 펑퍼이란단 말이야. 뻥튀기, 우리도 뻥튀기라 그래. 우리 아들이 저가면 농담 너무 잘하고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모를 정도로 유머가 완전히 발달했던 정도 아니라 막 자 별명이 뻥튀기야.
<laughs> 뻥쟁이네.
<laughs> 뻥쟁이, 뻥튀기, 뻥튀기. 진짜인 것도 거짓말 같고 거짓말도 진짜처럼 말해가지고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그렇게 유머 장난이라면 우리 아들이 말한 대로 그냥 찬물에다 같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래 같이 끓여.
음,
분리해서 하면은 좀 편하겠지. 근데 바로 북한식으로 말하면 속도전국수. 속도전국수 먹으려면 이거 바로 불커.
음, 음,
불커서리 불크지도 않고 그냥 여. 그러면 생생생 그러면 한 어느 정도 한 4분 5분 끓여놔면 국수 쑥 빼면 좀 풀어진 게 아니잖아. 어쩐지 그렇게 하면 건져서 찬물에다 딱 씻어서 북한은 고추장국이든가 이런 데다 국 끓여서 거기다 국수 놔서 이렇게 먹어.
어,
근데 여기는 다 저렇게 먹지.
음.
그렇게 해서 비벼도 먹고 이제처럼 저렇게 먹어도 되고. 그렇게 먹어 이거.
안 먹어 배불러.
그래서 강냉이 이런 걸로 해 먹고.
<laughs>
근데 이런 걸만 사다 놨어.
난 내가 이따금씩 먹으니까.
그래도 옛날에 먹었던 거라 한 번씩
응, 응,
얘는 산속에 살아서
생각이 나지.
응.
생선 먹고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 나 송주이 집에 와서 생선 먹어본 적 없어.
그래서 이걸, 응.
너 생선 안 먹잖아. 너 생선 안 먹어.
아니 먹는데 제일 좋아는 안 해. 그저 익혀서 회랑 좋아 안 하고 그래서 한두 개.
예, 봐봐, 봐봐. 응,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어릴 때 먹었던 거.
그래 이렇게 먹어.
음.
그리고 감자밥이랑 이제 감자 할 때 이제 이 옥수수 쌀 여기는 다 불커서리 옥수수쌀도 불커 먹는데 우리는 옥수수쌀 불커 먹는 집이 사실은 좀 드물어. 그러니까 바로 씻어서 쌀로 밥에 이거 먼저 물려서 막 끓여서 한 밥이 여서 물을 안 챙긴 밥이 지금 싹 잦았잖아요.
음,
그럼 빡빡빡빡 긁어서 쌀 한 군데다 모여요. 밥을. 우린 다 무쇠가마니까 너무 가마도 있고.
어,
음.
그래 밥 한쪽에다 모여. 그다음에 거기다 이제 응.
뜸들이기 전에, 뜸들이기 전에.
그다음 거기다 이제 감자를 박아서 거기다 앉힌다면 통감자로 이렇게.
음.
여기는 또 이렇게 쪼개 돼.
그래갖고 얘하고 섞는구나.
그다음에 딱 해서 센 불에다 밥 딱 하면 밥은 한쪽 옥수수는 밥은 옥수수 밥들 한쪽에서 뜸들여지고 그 새는 감자가 바로 옆에서 익는단 말이야.
하고 이쪽엔 감자가.
각 딱 꺼내서 감자를 세 박죽으로 감자 끄면 떡떡떡떡 붙어 맛이 없어.
아, 음,
나무 박죽이 전에 툭 치면 감자 푸실푸실해. 그럼 거기다 이제 옥수수를 와라 같이 섞어서
밥을 섞어서
아.
감자밥.
근데 약간 북한식이 강원도식하고 비슷한 것 같아.
음, 음, 음,
강원도도 가면 그런 감자 밥 해갖고 먹잖아.
감자밥.
그지?
음. 나 그 감자밥 너무 좋아하잖아.
아, 그래?
지금도 좋아한다.
어.
지금도 근데 사실은 아니야.
나는 이걸 왜 먹는지 모르겠던데.
그 잘 못해서 맛이 없어. 하긴 배고플 때 먹어 더
아,
왜 우리 어렸을 때는 왜 엄마가 밥하면
맛있었겠지 네.
그 음식이 강원도 음식하고 북한 음식이 좀 비슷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막 그 무슨 우리는 엄마가 밥을 할 때 그 위에다가 막 밀가루 살짝 해가지고 뜸들일 때
음.
이게 속도가 안
밀가루 빵
아, 그
나고 이게 깨져.
쪄줬잖아.
가루밥도 밀가루 빵.
근데 그게 무슨 빵이 아니고 부풀어 오르지 않고 그냥 살짝 익는 거지, 밀가루가.
음. 응, 응, 응. 꼬장떡처럼.
그러면 이렇게 엄마가 잘라서 밥 먹기 전에 그거를 먼저 줬어.
그건 안 울어.
아이고, 잘 사는 소리구나.
그러면 밥풀이 묻어 있어.
탁 터진다 이제.
밥풀이. 근데 있잖아. 그건 잘 사는 그게 아니고 못 살던 시절의 얘긴데 뭐냐면 보리밥을 해서 먹잖아.
어, 그게 못 살던 시절에 뭐. 응, 응, 응,
보리밥을 해서 먹는데 쌀은 조금 해가지고 애기하고 아버지하고만 퍼서 주잖아. 그리고 다 섞어서 우리 보리밥을 먹잖아. 근데 밥 양이 많지 않으니까 엄마가 밀가루를 해서 사카린 넣고 그 위에다가 밥 위에다가 뜸들일 때 그거를 같이 했단 말이야.
응. 음, 음, 음. 사카리. 응, 응, 응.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미리서 줘. 그러면 그게 밀가루니까 그것도 요기가 되잖아.
음.
그러면 밥이 작아도 그거하고 그거 같이 먹는 거야. 그게 뭐 막 부자였을 때 먹는 게 아니고.
아. 우리는 좀 잘 사는 집이 밀가루밥 그렇게 해 먹었다. 쌀에다가.
아.